아, 뜨겁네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파TV 한승훈입니다. 우리 문파크가 따뜻한 아주 뜨거운 아이스 초코, 따뜻한 아이스 초코를 줬습니다. 정신나가게 왜 아이스 초코가 아니라 핫초코를 준 거예요?
오늘은 그런 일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제 날씨가 정말 비도 그치고 본격적으로 뜨거운 햇빛이 내리쬐고 있습니다. 차박이나 캠핑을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뜨거운 날에는 필수적으로 차에 시공을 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전부터 레인보우 썬팅, 레인보우 필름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렸었죠. 오늘도 한번 왜 썬팅을 해야 되는지, 이 레인보우 필름은 과연 어떤 부분이 다른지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뜨거. 저기 써있죠. Best of Best Premium Store Rainbow Tinting. 저희가 여러분들께 거의 한 6개월 정도 레인보우 필름이 과연 어떤 장점이 있는지 꾸준하게 보여드렸었는데요. 많이 설명을 해드렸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다들 썬팅샵이나 틴팅샵 가면 이 필름을 보셨을 거예요. 레인보우, 말 그대로 레인보우 필름입니다. 그러면은 이 파랑색과 빨간색 띠의 차이는 뭐냐, 이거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파랑색 이 띠가 그려져 있는 거는 그냥 미들급, 가장 가성비도 좋고 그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빨간색이 입혀져 있는 거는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국산차나 대부분 이제 돌아다니는 차들 보면 레인보우 스티커가 붙어 있을 거예요. 그 시공되어 있는 필름의 한 10대 중 7대는 V90 필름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합니다. 가성비도 좋고 열 차단율도 굉장히 훌륭하고 전체적인 평가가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이제 V90을 선택을 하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던 VS200은 뭐냐? VS도 VS200 있고 VS100 있거든요. 이건 그냥 등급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VS 프리미엄 라인인데 이 VS는요 반사 필름이에요. 그리고 IS가 적혀있는 IS100, IS200은 비반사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반사 필름은 말 그대로 전파 같은 것도 이제 차단해주고 열 차단율이 높은 반사 필름이고, 비반사 필름 같은 경우에는 열 차단율이 좀 차이는 있지만 전파 방해가 없는 그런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IS200과 그리고 VS200은 그냥 취향에 따라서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VS200을 오늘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프리미엄 라인, 그리고 과연 이 썬팅의 차이는 과연 뭐가 있을까? 가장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 오늘 실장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계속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실장님한테 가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업텐션에 근무하고 있는 실장 박은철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되게 이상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거 뭐예요?
이거는 필름을 재단할 때 쓰는 가다고요. 이렇게 보면은 유리 모양으로 이렇게 자를 수 있는 재단 용품이라고 할 수 있죠.
아, 왜냐면은 이게 차 출고하면은 많은 분들이 헷갈리는 게 그냥 여기 그 유리창에 썬팅지 대고 칼로 이렇게 잘라서 붙이는 줄 아는데, 네,
네. 보통 그렇게 하지는 않고요. 신차들 들어오면 보통 이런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런 걸 주문해서 저희가 받아 놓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제 작업을 해놓으면 좀 더 깔끔하죠.
아, 왜냐면은 이게 또 사람이 하는 작업이다 보니까 진짜 그냥 유리에다가 썬팅지 붙이고서는 칼로 자르면은 난리 나는 거예요.
그렇죠. 기스가 날 수도 있고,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큰일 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가다를 준비해가지고 이 위에 먼저 재단을 한 이후에 붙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맨 처음 차가 출시를 하면은 요 썬팅 할 때도 이제 가다가 없어가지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이런 얘기들이 간간히 나오는 겁니다. 지금 최근에 나온 신차가 뭐가 있죠? EV9.
EV9 있죠.
EV9도 있나요?
네, EV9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 야, 유리 엄청 크네요. 이 EV9이에요?
네, EV9이고요. 이게 3열도 엄청 크고요.
네. 요 3열,
그리고 1열.
1열. 그럼 지금 저희가 2열을 할 거잖아요.
네네.
2열의 유리가 카니발과 비교하면 어때요?
카니발이 훨씬 크죠.
카니발이 크네요.
네.
작업을 많이 해서 많이 사용하는 가다는 뭐예요?
네네. 지금 제일 많이 하는 게 카니발이랑 K8이랑 제일 많이 해요.
네. 아, 카니발이랑 K8.
이건 K8.
그럼 기아가 많이 들어오네요.
그리고 스포티지도 많이 하고요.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카니발 4세대로 필름을 시공을 할 텐데, 저는 이제 어쨌든 이제 많이 알아보고 공부도 하고 경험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일반 필름과 프리미엄 필름의 차이를 어느 정도 이제 체감도 해보고 사용도 해봤기 때문에 좀 차이점을 알 수 있거든요.
네네.
근데 영상을 보는 우리 소비자분들은 아니 이 비싼 돈을 주고 굳이 프리미엄 필름을 써야 되나? 이런 생각을 다들 하실 거예요. 보통 가격 차이가 한 2배 정도에서 1.5배 정도 나지 않나요?
그렇죠. 그 정도 나는 것도 있고 많이 비싼 필름들은 더 많이 나기도 해요.
네. 진짜요?
네.
자, 그러면은 많은 필름을 재단을 해봤고 많은 필름을 시공을 해보셨잖아요.
네네.
프리미엄 필름과 그냥 일반 필름의 차이는 뭐가 있을까요?
일단 가장 큰 거는 시인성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열 차단율이 높습니다.
네. 전 시승차나 신차 나오면 바로 봤거든요. 그럼 그 차에는 썬팅이 안 되어 있어요.
오, 그렇죠.
그럼 그 안에 내가 통구이가 돼가고 있는 거를 느낌이 이제 운전하면 여기가 익어요.
<laughs>
중요합니다. 열 차단율은 이제 거의 상향 평준화돼서 많은 필름들이 다 좋아졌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레인보우가 많은 분들이 잘 좋아하는 부분이 어둡게 좀 시공을 해도 시인성이 되게 좋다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 카니발의 VS200을 한번 시공해 볼까 합니다. 과연 얼마나 시인성이 좋아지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차에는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잖아요.
네네.
요거 다시 시공하려고 그러면 원래 제거 비용도 내야 되지 않나요?
그렇죠. 개고 비용이 기본적으로 다 들어갑니다.
네, 요거 꼭 알아두십시오. 시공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보통 시공 시간은 30분에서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어호, 다 하는데요?
아니요, 아니요. 한 짝.
하나 하는데?
네.
알겠습니다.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기존에 제가 사용하고 있었던 필름이거든요. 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출고기 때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썬팅을 해서 나왔어요. 기존에 사용했었던 그냥 프리미엄 필름이 아닌데 안에 이제 본드거든요. 필름마다 본드가 많이 남는 필름이 있고 본드가 별로 안 남는 필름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본드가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이게 많이 붙으면은 재고 비용이 이제 따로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여러 가지 상황이 있거든요. 오래된 차일수록 이 본드가 안 떨어집니다. 깔끔하게 어쨌든 떨어졌고 작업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아, 금방 끝났네요. 야, 한 짝만 하니까 금방 끝났습니다. 지금 딱 보면은 색깔이 다르네요.
차이가 나죠.
우리가 이전에 VS200 옛날에 좀 구독자 이벤트로 저희가 포르쉐 마칸 드렸거든요. 그때 VS200을 처음 시공을 했었는데 햇빛 아래서 보는 필름의 색감 너무 좋았어요.
완전 다르죠.
이게 지금 여기서 봐도 약간 초록 색깔 빛이 도는데 햇빛이 쨍한 아래에서 보면요, 골드 느낌과 초록색 느낌이 같이 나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이게 열차단이나 자외선이나 뭐 이런 거 다 중요하고 뭐 시인성 중요하죠. 하지만 틴팅도 하나의 패션을 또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그렇죠.
한번 일명 좀 짜세 나온다, 요것도 조금 있는데 또 너무 막 파란색, 빨간색, 초록색 이렇게 나오면은 되게 없어 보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약간 골드빛의 우아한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요게 이제 그냥 일반 필름이고 요게 이제 반사 필름인 VS200이 여기 들어갔다 보시면 되는 거죠. 저희가 뒷유리도 VS200을 지금 시공을 했고 2열에도 VS200을 시공했는데 다음번에 또 광고 받으면 그때 이제 전면 다 한번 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막간의 타임을 이용한 홍보 가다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웨이카 안산점 어텐션 컴퍼니라는 매장이고요. 프리미엄 신차 패키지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Tinting, wrapping, PPF 등 여러 가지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안쪽에서 바깥을 바라봤을 때 얼마나 또 잘 보이는지 이런 것들도 중요하거든요. 근데 레인보우 필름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이 시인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열차단은 다른 필름들도 굉장히 잘 되어 있잖아요.
요즘엔 높게 나오는 게 많죠.
네, 그냥 다들 다른 필름들도 이제 상향 평준화 되어 있고 V90만 해도 열차단이 굉장히 잘 돼요.
그렇죠.
V90도 그렇고 VS200도 그렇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서 저는 여러분들이 뭐 차 출고할 때 지금 이제 또 출고된 차들도 있잖아요. EV9도 있을 수 있고 최근에 또 출시했던 산타페나 소렌토 출고하시는 분들은 이 레인보우 필름을 한 번쯤 고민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안산의 근처, 경기 남부권에 계신 분들은 어텐션 찾으면 된다.
저희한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나중에 저희 그 구독자분들이 아, 우파TV 보고 왔어요 그러면 꼭 어텐션 춤 한번 쳐주세요.
<laughs> 연습해서 다음에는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 아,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attention 찾을 일 있으면 실장님 보면 우파TV 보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laughs> attention 춤춰주실 거 약속하면서 우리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여러분들께 조금 더 이 레인보우 필름이 어떤 부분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구독자분께 시공해 드릴 수 있으면 그것도 이벤트가나 이런 것들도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겠습니다.